제티와 함께하는 수능 특강 확률과 통계 99쪽 실력 완성. 자, 7단원 통계적 추정입니다. 99쪽 실력 완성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입니다. 각 면의 숫자 1, 2, 3 중 한 숫자가 적힌 정육면체를 던져서 바닥과 닿은 면에 적힌 숫자를 확인하는 시행이라고 그랬는데, 뭐 바닥에 닿으나 마나 그냥 나온 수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나온 수를 3회를 합니다. 자, 세수의 평균을 확률 변수 x바라고 할 때 2x바가 2다. 바닥과 닿은 면에 나온 수가 적힌 숫자가 1인 횟수의 평균이 2분의 1 때 이것인 값은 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까요? 우선요, 세수의 평균 x바, 표본평균이죠. 자, 그런데 표본평균의 평균은요, 이것과 같죠? 자, x의 평균과 같습니다. 자, 2x는 2를 둔 상태에서, 자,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여기 이 부분을 한번 주목을 해볼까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이 뭐냐면 바닥과 다음 면에 적힌 숫자가 1인 횟수의 평균이 2분의 1일 때, 자, 1이 나오는 그 평균이 2분의 1이다 라고 하는 걸 식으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식으로. 자, 1이 나오는 것을, 자, 1이 나오는 사건을 x라고 해봅시다. x. 자, 그렇다면요, x는요, 지금 뭘 따르는지 알 수 있나요? 이제 이항분포 따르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세 번 시행해서 1이 나오는 평균이 2분의 1이다. 자, 지금 이 뜻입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자, 그 확률을 P라고 한다면, 자, 중요한 건 지금 뭐냐면 면은 6개가 있고요. 1, 2, 3이 적혀 있으니까 6개 면 중에서 몇 개씩 적혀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1이 몇 개인지 2가 몇 개인지 알 수가 없죠. 그에 따라서 확률이 달라지니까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세 번을 던졌을 때 1이 나오는 횟수의 평균이 2분의 1이다. 1이 나오는 확률이 2분의 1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2분의 1번 나온다는 얘기죠. 2분의 1번 세 번 던졌을 때. 자, 따라서 식으로 쓰면요, 3p는 2분의 1이 되고요. 따라서 p는 6분의 1이 됩니다. 아, 따라서요, 각 면에 있는 숫자 중에서 1은 한 군데에만 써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군데에만. 그러면 2와 3이 몇 군데에 써 있느냐? 뭐 이제 그것까지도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확률 변수 x를 도입을 해서 주사위에 눈이 나오는, 자, 여기 확률 변수는요, 주사위에 눈이 나오는 x입니다. 아, 이거 헷갈리지 않으려면 여기를 y라고 처음부터 하는 게 좋겠네요. Y라고. Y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여기 구분이 확실히 되죠. 얘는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 얘는 6분의 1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쵸? 여기 확률과 여기 확률, 2가 나올 확률, 3이 나올 확률, 즉 몇 개씩 있는지, 몇 개씩 있는지 그것까지도 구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그것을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기 위해서 여기 구한 것이 있습니다. 2x가 2라고 그랬어요. 2x를 구해봅니다. 6분의 1 더하기 2a 더하기 3b가 되겠죠? 이것은 2다. 즉 6 곱해서 정리하면요, 12a 플러스 18b는 6 곱했으니까 12, 11인가요? 자, 이렇게 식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당연히 뭐 있냐면요, 합계. 합계하면요, a 더하기 b는 6분의 5 나와야 되겠죠. A와 b에 관한 식 두 개가 있으니까 1과 2에서 연립해서 a와 b의 값을 구할 수 있고요. 그렇게 구하면 a의 값은 6분의 1, b의 값은 6분의 4, b의 값은 6분의 1로 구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표가요, 다시 써보면 1, 2, 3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 6분의 4, 6분의 1이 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 주사위에 2가 4개 적혀 있고 3 1개, 1 1개 이렇게 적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사위 6개 면에 각각 1개, 4개, 1개 적혀 있다는 뜻이죠. 이해가 됩니까? 자, 거기까지 해서 이제 주사위 정체까지 밝혀냈습니다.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해야 될 일은요, 요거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세 번 던졌을 때 그 세수의 평균, 그러니까 평균이 2가 될 확률. 세 번 던졌을 때 평균이 2 나오려면요, 2, 2, 2가 되거나요? 아니면 1, 2, 3이 나오거나 합니다. 1, 2, 3이 나오거나. 그런데 1, 2, 3이 나오는 건 2, 1, 3, 3, 1, 2, 뭐, 갖가지 뭐 종류가 있겠죠. 이게 총 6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3팩가지, 6가지, 3팩토리얼, 1, 2, 3을 배열하는 가지수요. 6가지가 있겠죠. 얘는 물론 한 가지고요. 자, 2가 될 확률은요, 6분의 4, 6분의 4, 6분의 4. 1이나 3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고 2가 나올 확률은 6분의 4니까 6분의 4, 6분의 1. 이렇게 해서 확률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가지를 더하면, 이거 더하면 답 나올 수 있겠죠? 계산해 보면요, 27분의 11로 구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이 문제는요, 어떤 상황인지 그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좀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주사위라고 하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주사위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분명히 정육면체라고 그랬고 주사위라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1이 하나, 3이 하나, 2는 4개 그렇게 적혀 있는 정육면체를 던져서 하는 거라는 거, 이항분포를 이용해서 P의 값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2번이요. 정규분포를 따른다. X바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번 평균 m이 1이면 m은 2x나 2x바나 다 똑같죠. 1입니다. 1. 따라서요, 이것은요 2 나오고 1 이고요. 자, 요거요 2x 1 이고요. 여기 있는 2는 2 밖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따라서 5가 됩니다. 기역번 맞습니다. 니은번요 2x제곱, 2x제곱 이런 건 어디서 등장하죠? 얘는요, 자, 그렇습니다. vx 할 때 등장합니다. 2x제곱 마이너스 2x의 2x의 제곱 이렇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2x제곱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나요? 얘는 vx 플러스 2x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요. 조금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 시그마 제곱 m제곱 이렇게 쓰도록 합시다. 시그마 제곱 더하기 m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 요 식을 갖다가 쭉 써보면요. 자, 어떻게 됩니까? 3 에다가 시그마 제곱 m제곱 마이너스 3 있고요. 또 얘는 어떻게 되죠? x 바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바가 붙으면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될 거라는 거 이해가 되나요? Vx 바는 vx를 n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여기서 n분의 이렇게 한 겁니다. n분의. 자, 이것이 2 시그마 제곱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식을 풀어주면요. 풀어주는 과정에서 뭐 3m제곱 요거는 없어져 버립니다. m제곱, m제곱, 아, 여기 m제곱이군요. m제곱 없어져 버리고 결국에 n 시그마 제곱도 나눠서 없어져 버리고요. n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n 값을 구하면 n은 3으로 구해지게 되죠. N이 3이므로 따라서, 자, 문제에서 따라서요. 시그마 x 바 분의 시그마 x. 자, 요거 구하라고 그랬고요. 얘는요, 어떻게 되죠? 루트 n분의 시그마. 얘는 시그마. 그러니까 이거 루트 n 이렇게만 남나요? 따라서 루트 n은 3. 따라서 니은번 맞습니다.
자, 디귿번은 어떻게 될까요? 디귿번 보면요. 시그마가 있기는 하지만 뭐 크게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로그 2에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 되고요. 시그마 제곱 분의 vx는요. 시그마 제곱이고요. 자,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자, 분모 분자를요. 시그마로 나눠주고 시그마 제곱으로 나눠주고 정리하면 로그 2에 n분의 n 플러스 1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시그마 3부터 47까지니까요. 얘는 로그 2에 3분의 4, 그쵸? 더하기 로그 2에 4분의 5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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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로그 2에 47 대입하면 47분의 48이 되고요. 자, 얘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요. 로그 2에 어떻게 되죠? 3분의 4 곱하기 4분의 5 곱하기 곱하기 해서 47분의 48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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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남는 것은 3분의 48, 약분하면 16이죠. 그래서 정답은 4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번도 맞습니다. 기역니은 디귿 5번이 정답이 되겠죠. 3번이요. 어느 택시 호출을 이용해서 모평균이 M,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에서 돌아왔으면 좋겠네. 따른다고 한다. 자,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X가요. X가요. 글씨가 써졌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이거 뭐가 다른 걸로 써졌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쓰는 게 중요하죠. X가요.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N, M, 시그마 제곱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그랬냐면 N명을 이미 추출하여 표본 평균이 9일 때 95% 하면 이거다. 보이나요? 자, N명을 추출해서 표본 평균 X바라고 할게요. 구분하기 위해서 X1바라고 하겠습니다. X1바가 9가 되고 95%로 했을 때 A에서 B까지다. 자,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죠? 자, 똑같이 N명을 이미 추출하여 N명을 이미 추출을 합니다. N명을 이미 추출하여 다른 걸로 됐어요, 이제. N명을 이미 추출해서 이번에는 표본 평균이 11.27이고요. 99%로 했을 때 B에서 C까지라고 했습니다. 자, N명을 또 뽑았습니다. 그때 X2 바라고 할까요? 11.27이 되고 99%로 추정했을 때 B에서 C까지 라고 했습니다. B에서 C까지.
이때 A 더하기 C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요. 뭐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95%로 추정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우리 9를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1.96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이렇게 되겠죠. 9 플러스 1.96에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얘는 어떻죠? 이것은요. 99%로 하니까요. 11.27 표본평균 11.27을 기준으로 빼기 2.58 루트 n분의 시그마 m이 되지요. 11.27 플러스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와 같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보면요. B가 있고요. 여기도 B가 있습니다. 즉 B, B가 같아야 되고요. 얘가 B고요. 얘가 또 B입니다. 얘가 B예요. 따라서 둘은 서로 같아야겠죠, 당연히. 자, 이 둘이 같다라고 하는 거에서요. 식을 정리해 보면요. 계산은 좀 생략할게요. 루트 n분의 시그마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n과 시그마 다 구할 수 없고요. 요거밖에 여기까지 구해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까지 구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가지고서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거는 a 플러스 c로 구하라고 그랬고요. A 플러스 c는 여기 있는 얘가 c, 이쪽 얘가 c, 이게 c죠. 얘가 a, 얘가 a죠. A와 c를 더해보면요. 20.27에다가 거기다 플러스 0.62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계산할 수 있나요? 뭐 어려운 계산은 아니죠. 그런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 값이 2분의 1이라는 거 알죠? 2분의 1이니까 이게 0.31이 됩니다. 이 값이 2분의 1이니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20.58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뭘 말하는 건지만 정확하게 좀 구분할 수 있으면 되고요. 여기 딱 나눠서 지금 여기까지가 95%로 하나 추정해서 A에서 B까지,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해가지고 B에서 C까지 두 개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두 개만 정확하게 잘 구분하고요. B, B가 같다라는 거, 거기서 A와 C를 구하라고 하는 거. 자, 식이 조금 길고 복잡하기만 할 뿐 어렵지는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시험 공부 열심히 잘해서 기말고사에서 좋은 성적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하세요. 마치겠습니다.